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술사입니다. <laughs> 지난번 시간에 저희 뒷머리를 시원하게 올렸는데 오늘은 바로 이 더러운 옆머리 상고 스타일 여러분께 아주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앞머리와 옆머리 만나는 지점을 먼저 집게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너무 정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차피 지금 투블럭으로 예전에 탈색을 하고 염색을 해놓은 자리가 있어서 아주 편하게 꼽을 수 있고요.
섹션이 잘 안 나눠지는 분들은 나눌 부분에 스프레이 먼저 뿌려주시고 빗으로 긁어서 제껴서 꼽아주시면 아주 쉽게 꼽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세요.
기르고.
옆머리는 쉬워요. 보면서 자르거든. 뒷머리는 반사된 내 머리통을 보면서 잘라야 되기 때문에 어려워. 제가 뒤에 여기 가이드를 12mm로 잡았잖아요. 18 또는 21mm 정도의 옆머리로 잡아주는 게 좋고요. 뒤에를 더 짧게 했으면 옆에도 더 짧게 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대신 뒤보다는 옆을 조금만 더 길게 해준다 생각하시고, 올리실 때는 얘는 그대로 올리다가 나뉘는 부분 있죠? 그 부분에서 약간 퍼올린다는 느낌으로, 퍼올린다는 느낌 있죠? 요런 느낌으로 잘라주시면은 상고 연출하기에 편하게 도움이 되니까 그거 참고하세요. 귀를 잡고 뒤에 잘랐던 부분, 그 앞쪽 부분을 올려줍니다. 그 땜빵 때문에 옆에를 조금만 더 길게 자를게요. 바로 앞쪽으로 15mm를 낑가 주시고 나서 귀 위쪽을 약간 이렇게 퍼올리는 거예요. 귀 선까지만.
이렇게.
그러면은 뒤쪽 가이드와 옆쪽 연결되는 부분이 부드럽게 연결되겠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핀셋 안 꽂고 할게요. 이렇게 해서 요 이어지는 부분만 좀 편하게 만들어 놓고 쉽게 가겠습니다. 18이나 21mm 잭을 끼워주시고 그냥 사정없이 올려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퍼올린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머리 많이 자르네. 이렇게 자르게 되면은 요런 형태의 라인이 형성되게 됩니다. 자, 바리깡 잭 빼주시고 귀 라인 그대로 돌려서 잘라줍니다. 천천히. 구렛나루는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왕이면 숫가위로 잘라주시는데 이 평평한 면이 볼에 닿을 수 있게 이렇게 이 오돌투돌한 면이 볼에 닿으면 머리카락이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야금야금야금 볼 디비종 이렇게 이렇게 여기 뒤쪽도 자를 부분 개폐질 많이 하면은 길이가 나가게 됩니다. 삐져나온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또 잘라도 돼요. 응용하는 거지.
자, 요 밑부분 완성. 윗뚜껑을 연결해야겠죠. 집게 빼줍니다. 항상 앞머리는 좀 빼놓고 자른다는 개념으로 해야지 나중에 앞머리 따로 자르면서 조율하면 되니까 그런 개념으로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자, 앞머리 이 정도 압박에서 한 2cm 정도, 요 정도 올라왔죠? 고정을 해주시고, 침 좀 뱉은 일진 언니 같은데 <laughs> 요걸 없앨 건데, 보시면 밑에랑 연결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만 없애주면 되겠죠. 간단해요. 앞에 뒤에 이렇게 2등분 정도 해주시고 앞단을 손으로 이렇게 잡아봐요. 편하게. 이 밑에 머리와 윗머리 연결되는 부분 한 요 정도잖아요. 요 정도를 숟가위로 손 안 잘리게 딱 넣은 다음에 그냥 개폐질 많이 하면서 뒤쪽으로 빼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잡고 비스듬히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조금 길게 잘려서 실패해도 조금 더 자르면 되니까. 가위를 딱 손에 올리고 개폐질 하면서 뒤로. 그러면 개폐질 많이 하면은 이렇게 길이가 나간단 말이에요. 몇 가닥 없단 말이에요. 베이스가 가벼워지기 때문에 자르기 편하다. 뒤쪽도 동일하게 이렇게 잡아서 마찬가지로 대각선상으로 놓고 어떻게 빗질하면서 뒤로 빠져준다. 자, 그럼 옆에 요 상고가 이어지는 거예요. 일단 잡아서 쭉 빼면은 긴 거 있죠? 몇 가닥 있는 거 이렇게. 그 뒤쪽도 이렇게 잡아서 몇 가닥 있는 거 이렇게. 자를 때 항상 손가락 안 다치게 조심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쪽 완성. 하하! 이 더러운 거랑 깔끔. 자, 반대편도 동일하게 섹션 나눠줍니다. 앞머리 옆머리 만나는 지점 이 정도를 집게로 나눠서 꼽아줍니다. 너무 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마찬가지로 여기 12로 밀었던 곳을 15mm 여기 살짝 이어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르기가 더 편한 거예요. 원하는 미리수 28이든 18이든 끼워주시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서는 퍼 올려주고 아래서부터 위까지는 4정씩 올려줍니다. 살짝 올려줘요. 귀 있는 데가 조금 안 잘린다 싶은 분들은 잭을 좀 더 낮은 미리수로 잘라준다는 거. 자, 여기도 깔끔하게 정리되죠. 귀 라인도 동일하게 잭 빼서 천천히. 자, 빗질해서 숟가위로 구레나루를 잘라주는데 일자 면이 살에 대이게, 그래야 머리카락이 안 말린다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야금야금야금 모양 잡아가면서 거울 보면서 제거해줍니다. 저는 구레나루 밑에 잔털이 없어요. 제끼고 보이잖아요? 그대로 이렇게 잔털 제거하면 되는 거예요. 면도 하듯이 쉽죠? 자, 이제 옆 윗뚜껑머리. 나 여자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앞이랑 뒤를 두 단 정도 나눠주시면 된다 했어요. 이쪽은 그래도 이렇게 잡아서 자르기 편한데 이쪽은 어렵잖아요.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손을 오랑우탄처럼 이렇게 넘어오세요. 이 앞단을 한번 잡아서 빗질해가지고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딱 잡아보세요. 약간 사선으로 잡은 상태에서 숟가위를 넣어서 뒤로 야금야금야금.
손 안 잘리게 조심만 하시면 돼요. 빼주고 또 뒷단 한번 잡아서 이렇게 아랫머리랑 이어지는 사선 빼고 이렇게 놓으면 여기 몇 가닥 안 남기 때문에 다시 요 자세 잡아서 앞에 거 잡아 끌어서 삐져나온 거 일반 가위로 요렇게 뒷단도. 옆머리도 너무 깔끔하게 정리 잘 됐죠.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좀 부탁드리고 항상 여러분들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미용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헤어마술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